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이 새벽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육 절까지인데 십 절까지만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십팔 장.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을 통하여 엘리야의 기도 생활을 저희도 배우며 이 시대에 적용하여 힘든 생활 가운데서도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의 삶이 되게 인도하옵소서. 시월의 이제 둘째 날 시작하며 나아가, 첫째 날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국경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 기쁨의 승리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십팔 장은 숨은 일꾼 오바댜와 갈멜산상의 엘리야의 기도 대결의 승리의 약속을, 승리를 약속하는 기도의 힘을 기록하였습니다. 엘리야의 목회 생활은 백성들을 돌봄과 기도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가뭄의 기간에 어떻게 견디는 방법을 대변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내용 첫 번째는 엘리야의 기도는 기다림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의 말씀에 그에게 임하기를 기다리는 기도입니다. 그 기다림은 엘리야를 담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기다림이 있습니까? 뱃속에 태아를 구 개월, 십 개월 출-, 출산하는 그 기다림이 있습니까? 군대 간 군복무에 임하는 우리 자녀들, 손자들, 조카들은 전역하는 날, 제대의 날의 기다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 오늘 열왕기상의 기다림은 엘리야를 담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마리아인에게 기근이 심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계셨습니다. 이제 아합 왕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우로 비를 내리심의 소식을 전하라. 따라서 엘리야는 아합의 궁내 대신 오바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바댜의 숨은 봉사를 알게 됩니다. 오바댜는 선지자 백 명을 숨겨주었고 그들에게 먹을 것 식물을 공급하였으며 엘리야를 찾았던 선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는 자신의 사명에 확신을 더했습니다. 오늘 묵상해야 될 열왕기상의 두 번째 내용은 엘리야의 기도는 첫 번째는 기다림의 기도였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는 확신의 기도였다. 확신의 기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이 가슴에 있기 때문이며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갈멜산에서 거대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우리 삶 속에 때로는 어렵고 곤고한 날이 있을 때 기도하였을 때 우리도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나의 기도의 노트에, 기도의 삶에, 기도의 인생의 역정 가운데 기도로 응답받은 간증의 이야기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제안을 합니다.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십구 절의 내용이죠. 그럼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멜산 산상의 엘리야의 기도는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다시 세우자는 구국의 구호의 기도였습니다. 그 갈멜산의 엘리야의 기도가 바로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 말씀이죠. 갈멜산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이런 우리 성가대에서 불렀던 곡들이 있죠. 찬양곡들.
복음성가에도 있습니다. 우리 엘리야의 여호와의 전을 다시 세우자는 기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의 기도는 불의 응답을 바라는 기도였으며 전 이스라엘 백성을 비롯하여 아합과 바알과 이세벨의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알려주는 기도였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를 의지하여 다시 한번 단을 수축하였고 비의 길을 만들었습니다. 우의 길을 열었습니다. 여호와의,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두 번 외칩니다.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엘리야 그의 기도는 응답되었고 우상 숭배자들은 죽임을 당했고 큰 비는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기도 생활과 그 응답을 믿으며 포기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불의 선지자 엘리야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통하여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통하여 확신을 얻으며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확신하며 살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민족과 병약한 분과 북녘땅 동포와 천만의 선교사님과 우리 하늘샘교회 이주년을 맞이하여 이제 한두 주간 준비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 믿음이 연약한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옆에 또 황 목사님 입원 중이십니다. 우리 가정재단, 우리 건물 옆 교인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 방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새로운 사택을 놓고 준비하는 모성춘 목사님, 예순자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 오각현 장로 이군상 권사님, 최영순 권사님, 이영수 목사님 어머니, 이숙 집사님, 이재수 권사님, 이경화 선생님과 언니분, 김영복 목사님 어머님, 모성춘 목사님 어머님, 홍조현 목사님 어머니를 위해서, 기타 또 제가 빠진 분이 있을까요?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족한 자 시월 하순에 이제 또 다시 한번 중요한 검사를 받으러 세브란스 병원에 갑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젊은이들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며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 두 절 부르고 이어서 계속 기도드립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아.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여 주여 주여. 우드라며 우진하며 배역하며 배려하며 하나님을 멀리했던 죄들 용서해 주옵시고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을 통하여 브리 선지자 엘리야가 아버지 아버지 국내 대신 오바댜를 만나서 아버지 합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바로한테 기도했을 때 비를 내리며 아버지 우상신을 석기전에 다 죽였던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에게 상한 우상을 버리게 도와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귀한 전장에서 주여 기도드리오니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같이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내려야 할 비가 무엇인지 이제 필요한 무엇이 무엇인지를 강구하는 기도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주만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주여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민족 대통령 의장자 국회의원과 선교사를 선교사를 붙잡으십시오. 아버지 국회를 아버지 각고장관들 국회의장 국무총리 대법원장 붙잡 국회의사 군인경찰과 소방대를 붙잡 국력당 고발로 김정은 핵군사를 붙잡 바이글을 핵방미사일 발사 중장을 세우나 중장을 도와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경역한 자들을 붙잡아 호경장관님과 이분상 권사 아버지 정수 권사 아버지 이용수 우리 아버지 헛될 지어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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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살아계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주여 이제 살아계셔 아버지 올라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삼만의 성교인가 빌립 마귀 영수 목사님과 이런들 붙잡아 주옵소서. 열악한 교회를 붙잡 주님의 요단교회 아버지 사랑의 교회 사랑교회 한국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가족들이 올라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계동참교회를 붙잡 하나님교회를 붙잡아 영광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사모님이 함께하시고 하노시 한지신 주여 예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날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정가지의 그는 아버지 지성 목사님 아버지 몸이 이에 좋지 않은 건중이하니 검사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나 아버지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이경화 선생님과 오늘 붙잡 이숙기 선생 이재수 권사님 붙잡으십시오.
아버지 감사를 드리오니 함께하시고 수요일도 함께하시고 아버지 금요일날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도와주시옵소서.
김홍 목사님 오늘 붙잡으십시오. 오석주 목사님과 최 목사가 오늘 붙잡아 주옵소서. 고강 목사님 붙잡으십시오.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젊은이들 붙잡 이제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믿음이 탄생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력한 자 시원하신 조양 검사가 때 아버지 합력한 선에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국문제, 거처 문제, 가정 문제를 꼭 기도한 자 있사오니 방역 문제를 꼭 기도하는 자 있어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리칼라와 나라스카라와 라스카라와 아버지 라와 그레스카라나 그레스카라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리가라
애들 안 맞게 도와주옵소서. 여러 가지 또 교회 사정을 놓고 준비하며 수리한 그 모성기 목사님과 일정 목사님 가정을 붙잡 양들교회를 붙잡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 시월에 많은 양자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오늘 국경을 연락하여 아버지 이, 이 나라가 아버지 군인이 왕성한 통일되고 왕성한 교회가 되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아버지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기뻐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민을 삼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월에 일주일.